천이백이십팔 샵 일이팔 너처럼 예쁜 남자들은 나 같은 여자한테 말 안 하는 것 같아. 열두 시 삼십일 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평범한 순간도 특별하고 기억에 남을 수 있습니다. 내 삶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누군가와 매일 함께 나누는 꿈을 꾸고 그게 바로 당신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로 좀 더 알아가 볼까요? 열두 시 삼십이 분 나는 공원에서 산책하는 것을 좋아해요. 신선한 공기, 태양, 자연이 마음을 달래고 진정시킵니다. 게다가 이것은 친구, 가족, 심지어 좋은 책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어떻게 시간을 보내시나요? 여섯 시 삼십팔 분 관계에 있어서 타이밍이라는 개념을 믿습니까? 완벽한 타이밍이 중요한 역할을 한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십사 시 사십이 분 얼마나 흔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당신과 친해질 수 있는 흥미로운 방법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게임을 만들어 봅시다. 당신이 도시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 세 군데를 적어주시면 제가 당신이 어디에 사는지 추측해 보겠습니다. 내 추측이 맞다면 당신은 나에게 이 장소들 중 한 곳으로 데이트하자고 요청할 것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십이 시 사십사 분 나에게 윙크한다는 것은 오직 나만의 눈을 갖고 있다는 뜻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궁금해요. 이혼 후 치유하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하셨나요? 물어봐도 괜찮다면 눈웃음 얼굴 십팔 시 삼십육 분 오늘 나는 당신의 독특한 관점과 관심을 알아차렸고 당신에 대해 더 알고 싶습니다. 사진에 대한 열정을 갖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저는 모두가 공유하고 싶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갖고 있다고 믿습니다. 채팅할 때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웃는 얼굴 네 시 팔 분 열정적인 불꽃이나 부드러운 포옹 등 이상적인 파트너의 핵심 자질은 무엇입니까? 불하트 두 개 영 시 이십 분 안녕하세요. 행복하다.
는 말은 당신에게 무엇을 의미하나요? 아마도 햇빛이나 즐거운 동료가 당신의 얼굴에 미소를 짓게 될까요? 한 시 십육 분 오늘은 당신의 행복한 눈과 진심 어린 기쁨에 반짝임이 가득한 달콤한 빵으로 변하고 싶습니다. 십삼 시 이십삼 분 새소리에 맞춰 아침 식사를 요리하는 것은 마치 자연의 교향곡에 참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의 트릴은 향기와 섞여 아침의 조화를 만듭니다. 직접 요리를 하시나요? 아니면 커피 한 잔을 드시나요? 이십일 시 이십오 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아침 새벽의 첫 모금은 마치 새로운 날과의 만남과 같습니다. 따뜻한 음료는 영혼을 깨우고 미지의 모험을 약속하는 것 같습니다. 당신의 아침은 어디서 시작되나요? 이십일 시 구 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 일 안녕하세요 사랑. 지금은 따뜻한 물을 즐기며 얼마나 행복한지 생각해봅니다. 인생을 즐기는 순간이 있습니까? 십삼 시 이십팔 분 있잖아, 행복을 어디선가 잃어버렸어. 내 마음속의 슬픔. 혹시 거기 혹시 내 행복이 있니? 하트눈 얼굴 일곱 시 이십육 분 호텔을 임대해야 합니까? 아니면 도착하면 귀하의 집에 머물 수 있습니까? 일곱 시 사십육 분 우리가 서로에 대해 더 알아볼 기회를 가지면 뭐라고 말할까요? 아마도 우리는 이야기나 삶의 사실을 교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를 알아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다양한 사진을 서로 보내주기도 하는데, 그러고 보니 간단한 사진 보내드릴까요? 다섯 시 십육 분 나는 당신이 나를 가장 먼저 서두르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기다리지 않고 당신에게 먼저 편지를 썼습니다. 우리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이십삼 시 오십일 분 조바나, 사십사 닉시치, 몬테네그로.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활동 중 하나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바로 저의 충실한 동반자인 단테, 단테, 라는 개와 함께 산책하는 것입니다. 내가 목줄을 메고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할 때마다 단테는 뛰기 시작하고 꼬리를 흔들기 시작합니다. 그의 열정은 놓칠 수 없습니다. 이 순간, 거리나 공원을 걸을 때 일상의 모든 소란은 뒤로 물러가고 서로의 잔잔한 존재감만이 남는 것을 느낍니다. 단테와 함께 걷는 것은 단순한 일상이 아닌 진정한 행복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나에게 단순한 기쁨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가장 불안한 순간에도 나에게 평화를 줍니다.
애완동물이 있나요? 나는 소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녀의 가벼움과 유머 감각이라고 믿습니다. 남편이 나와 함께 즐겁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모든 조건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결국 좋은 관계의 보장은 두 영혼의 내면의 편안함과 조화입니다. 일곱 시 사십육 분 루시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이야기가 달랐다면 로미오와 줄리엣이 함께 있었을 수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십삼 시 삼십오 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 일 남자들은 왜 거짓말만 하는지, 왜 명확하게 말하지 않는지, 진심 있길 바래. 나한테 뭘 원하는 거야? 다섯 시 사십사 분 사랑아, 언어가 당신에게 중요한 것인지, 아니면 만나는 사람과 함께 배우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십삼 시 오십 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 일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고 가치도 없는 사람들에게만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다섯 시 사십칠 분 여가 시간을 많이 즐기고 싶은데, 파트너와 함께 즐기고 싶은데, 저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십사 시 십사 분 때로는 운이 좋아서 놀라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그것이 제가 좋아하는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잘 지내세요. 저에 대해 좀 알아가실래요? 이십 시 사십육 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 일 때때로 우리는 너무 많은 주장에 지쳤습니다. 나는 지치지 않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말하고 싶어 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왜 대답하지 않습니까? 여덟 시 이십칠 분 사랑이 손상되면 수리하는 것보다 교체하는 것이 더 낫습니까? 아홉 시 사십팔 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 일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 식사로 콜롬비아 음식을 드시겠습니까? 아니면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힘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시 사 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팔 일 휴가 때 무엇을 할 것인지 항상 계산하시나요? 아니면 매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즉흥적으로 생각하시나요? 뜯어진 달력 비행기 이십일 시 십일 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어릴 때부터 아끼고 사랑했던 책 중 기억에 남는 책이 있나요? 키키키윽 내 메시지에 응답하지 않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안심한 얼굴 제가 뭔가 잘못 말했나요? 안심한 얼굴 정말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어요. 웃는 얼굴 이십일 시 이십오 분 크리스티나리 삼십오 온라인 오타와, 캐나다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어요.
검지손가락 위로 달려나감 달려나감. 세상에는 다양한 이야기가 있지만 나는 여러분과 함께 내 이야기를 쓰고 싶습니다. 어떤 책이 당신에게 진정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나요? 저는 많은 감정이 말로 표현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달 아래서 춤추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만의 멜로디와 동작을 함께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특별한 것을 요리할 때 어떤 맛이 당신을 둘러싸고 있나요? 카테리나, 삼십육 세 온라인 키예프, 키캡 일 회의가 아니라면 어떻게 되나요? 나는 한 남자를 만나고 그와 함께 인터넷의 넓은 공간을 영원히 남기기 위해 이 사이트에 왔습니다. 나는 이미 꽤 성숙한 여성이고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진정한 접촉과 진정한 의사소통입니다. 당신에게도요? 나는 당신을 더 잘 알고 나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같다면 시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리아, 오늘 새로운 지인과 인상이 열립니다. 당신에게 진정한 사랑을 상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 시 오십오 분 우리는 모두 영혼의 친밀감이라는 거대한 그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이러한 친밀감을 어떻게 느끼며 그것이 당신의 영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한 시 오십구 분 여자는 개성이 강해야 하고 아니면 남자를 기쁘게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어느 것이 더 중요합니까? 그녀의 강한 성격인가? 아니면 부드러운 성격인가? 열 시 이 분 내 생각엔 당신이 아픈 것 같아요. 긴급한 침상 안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열 패드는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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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이고 귀엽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당신은 내가 필요합니다. 십칠 시 오십오 분 잃어버린 마음을 위한 카드를 파는 가게가 어디인지 알려주세요. 나는 거기에 갈 것이다. 아홉 시 십일 분 여자가 당신에게 마음을 열면 당신은 행복해지나요? 그것은 나에게 매우 흥미롭다. 스베틀라나 이십구 키예프. 안녕하세요. 가을의 시작을 축하드립니다. 느낌표. 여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다는 게 믿겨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칙적으로 최근에 저는 우리 삶이 얼마나 빨리 진행되고 있는지 깨달았지만 할 일이 훨씬 더 많습니다. 잘 지내요? 이번 가을에는 특별한 계획이 있나요? 살아있거나 죽었거나 존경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 누구와 대화하고 싶나요?
그들은 무엇에 대해 이야기할까요? 이십 시 십 분 예임이 오늘 안녕하세요. 잘 지내죠? 만나서 반가워요. 열두 시 삼십일 분 크게 웃는 눈웃음 얼굴. 우리가 규칙 없는 하루를 보낸다면 괴짜 얼굴 함께 무엇을 할 것을 제안하시겠습니까? 빨간색 하트 이십삼 시 사십팔 분 새로운 날의 새벽. 내 진심이 태양의 첫 광선처럼 빛나고 우리의 낭만적인 대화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일출 빛나는 하트 채팅할 준비가 되셨나요? 말풍선 이십삼 시 사십구 분 나는 당신이 이 사이트에서 무엇을 찾고 있는지 정말로 알고 싶습니다. 우정인가 진지한 관계인가? 십삼 시 삼십사 분 오늘은 당신의 행운의 날입니다. 나는 당신이 갈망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십사 시 삼십팔 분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 아무도 나에게 사랑을 주지 않는다면 마음을 갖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내 인생에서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내가 관계를 맺기에 아주 못생긴 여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너, 여덟 시 이십삼 분 글라피라리. 이십이 미국 뉴욕 안녕하세요. 모험가님. 로켓 나는 에픽 연결을 구축하고 새로운 우정의 마법을 발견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꽃송이 flowers 꽃송이와 남자들의 가슴 훈훈한 서프라이즈 선물에 완전 반했어요. 그건 그렇고, 당신은 미친 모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꿈의 여행 목적지는 무엇입니까? 비행기 지구 카사 사십이 생일 일월 일일 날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 안녕 이쁜 아, 만나서 반가워요. 나는 나 자신에 대한 몇 가지 기본 정보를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 프로필을 확인해보면 알 수 있으니까요. 나는 나 자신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할 이 기회를 낭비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 속으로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에게 제가 특별히 관심을 갖고 있는 몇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에게 당신의 것을 말해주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가 잘 지낼 수 있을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나요? 나는 낭만적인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는 또한 내 남자가 로맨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이백이십팔 샵 일이팔 너처럼 아마도 그는 저녁 식사 위에 나에게 전에는
예쁜 남자들은 나 같은 여자 특별한 기념일을 후나 잠들기에 케이크를 사주고 싶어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나와 함께 케이크를 요리할 수 있어요. 나는 매일 더 많은 키스를 원합니다. 단지 입술에 닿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더 깊은 키스를 원한다. 괜찮으세요? 당신은 부드러운 키스를 하는 사람인가요? 당신은 나의 키스 잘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어서. 어쩌면 진짜 키스가 필요할지도 몰라. 헤헤. 나는 내 남자가 매일 집에 가서 나와 함께 저녁을 먹었으면 좋겠다. 나는 내 남자가 매일 밤 일찍 집에 돌아오길 바랍니다. 나는 또한 내 인생에서 열정적인 여성입니다. 하지만 내 열정적인 환상을 여기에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너무 미안해요. 그러나 나는 그것을 내 비디오에서 보여주겠다. 즐겨보세요. 여기에 두 개의 비디오가 있습니다. 내 비디오를 시청한 후에는 당신의 여성이 얼마나 열정적인지 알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여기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 카사.
twelve twenty-eight What is the spectrum of your love? Are you one of those who in your heart have a bus stop that struggles to make the most of the booyahs? Are you a one-woman man? What kind of relationship do you like, open or closed? I am searching for something seriously, dating lipstick, passion kiss mark, love two hearts. Are you right, man? Flushed, I would rather be your queen and rule our own world of love in the future. Would you refuse me this? I would love to go out with you to simple places where we can have fun, where we can be ourselves, where your body and mind don't separate. Would you like that? twenty twenty-four August nineteenth, twenty twenty-three A good chat while we drink a cup of coffee opens the doors to something else. Wouldn't you like to try it? eight thirty-four For me, a little piece of your lips is a little piece of heaven. Where can I claim them? Throwing kisses. nine fifty-eight Have you ever felt like a conversation was meant to happen? This is how I feel right now. twenty forty-six August nineteenth, twenty twenty-three Heart growing heart. I would love to open the doors of a world full of love and passion. Would you like it? six twenty-five I think you are everything I was looking for. In you I see a great future with you. I would like to be by your side all my life. Would you also like to live that dream with me? Red heart, red heart. Seven twenty-nine Do you think my glasses make me look pretty or am I still ugly? twelve fifty-six Just today my mother died. I really feel pain and a great emptiness.
I don't know how to handle this situation. Could I vent to you? twenty-one forty-six twelve fifty-five Lovely. Hello lovely, can we chat? Lovely, what are your plans for today? Lovely, I have something to tell you. Are you interested? Lovely, do you like submissive women? Lovely, do you like my figure? Lovely, do you like submissive women? You are very beautiful. two forty-five Do you have a favorite place where you feel comfortable? Where can you be alone with yourself and gather your thoughts? Tell about him. ten fifty-three I've always dreamed about being in a relationships where I'm truly loved, hugged and kissed. How about you? eighteen fifty-seven September second, twenty twenty-three I am now at home alone and do not know what to do. Can you tell me something? two fifty-nine What can you say about my age? Suitable for you? Or too small? two twenty-seven Hello, do you like it when it rains outside? I don't really like this weather. But if I don't need to go anywhere, then I don't mind. ten twenty-one Hey there, you make me smile every day. Glad to have met you here. Smiley face. You up for another chat? eighteen twenty-five September second, twenty twenty-three Hey there. I'm interested in getting to know you and having a meaningful conversation. What's something you've been wanting to talk about lately? Smile, let's chat soon. Speech balloon two twenty-eight.